그거 하자. 이거 하자. 이렇게. 이거 마음에 드는데? 어디냐 얘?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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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이 씨발, 그거 건들면 어떡해! 아니 니마! 아니, 미쳤어요? 아, <laughs> 씨발. 미친놈 아니야 저거. 야, 이걸 왜 건드려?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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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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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친구야, 그거 터진 폭탄이야. 이제 건들면 안 돼. <laughs> 아이 아이 개 어딨어 얘. 아이. 아, 왜 나한테만 지랄이야. 어딨어. 가다. <laughs> 반란 let's go.
들지 말고 이거.
아이씨.
있어.
아, 나도 잡혀왔잖아.
아, 구해주러 왔구나.
<laughs> 아니, 나도 잡혀왔어. <laughs> 힐링? 힐링 어디? 다 꺼져. 내 거야.
네, 다 꺼지겠지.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수류탄병. 어딨어? 어딨어? 아이씨! 노아님 저 죽을 것 같아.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오씨, 살았다.
어디
아, 죽었다. <laughs> 아유, 너무 따뜻해.
얘구나.
저요.
역해 아니죠?
역해요. 잘생겼죠? <laughs> 미녀인데?
아,
<laughs>
아,
이거 댕댕이, 오케이, 오케이. 댕댕이 많이, 많이 나오는 거.
몇 마리야 이거?
오지 마세요.
이래 나오는데 진짜? 이제는? 오, 사이코.
야, 단검 개사기다.
아, 3등급에서 개사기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왜. 우후!
아, 씨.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봤다, 봤다. 저 자식 죽여야 되는데. 아, 저거 어떻게 죽이지? 죽일 수 있어요? <laughs> 아, 저 아장아장 되는 거 열받네. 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 와, 씨.
<laughs> 프로필 사진으로는 보여요. 저 그 미션 앞에 있어요. 어, 저기 보인다. 와, 엘라스티네요? 겁나 찰랑거리는데? 아! 뒷머리 뭐야?
걸을 때가 대박이라니까.
아, 팔랑팔랑거리는 거 열받네.
<laughs>
<laughs>
걸을 때가 대박이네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걸을 때가 대박이야. <laughs> 이게 날개나 날개.
아, 저런 머리가 있었네. 아니, 앞에는 그럴 것 같은데 뒤에
앞에서 아유, 아 뒤로 싹 돌자마자 갑자기.
고개 숙이고 있으니까.
<laughs> 이게
아, 네, 진짜 뒤통수 때리고 싶다, 저거. 아이, 되게 무섭네.
오,
망치 들고 <laughs> 뛰어오니까 무섭네요. 아, 좋아요. 아주 좋아. 아! 와, 자포병 나와. 아유! 난리 났네. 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
Oh my god.
아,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유, 구해주기 싫게 생겼는데? <laughs> 아, 안돼, 저 머리가 아파요. 아, 머리가 아파요. <laughs> 빡세다, 빡세.
베테랑도 알아서 살아야 되고 사이코는 문제야.